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전에 몇 년 전에 저랑 촬영할 때 제가 윤달에서 한번 여쭤본 적이 있거든요.
네.
기억나세요?
기억 안 나죠? 네.
네, 기억 안 나시죠, 당연히.
왜냐면 모든 영상에서 그 촬영할 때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신령님이 순간적으로 오셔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기억 안 나죠. 네.
몇 년 전에 한번 그때 이제 윤달에 있었던 적이 있는데 뭐 올해도 윤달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윤달에는 많은 분들이 움직이는 달, 뭐 손 없는 달, 그래서 보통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윤달에 하면 좀 대박 날 수 있는 무언가들.
일단은 윤유월에 이제 할 수 있는 부분에서 대박 난다라는 거 했었을 때 일단 이거는 약간 슬픈 얘기인데요.
음,
근데 어떻게 보면은 다음을 위해서 이것도 대박이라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분명하게 수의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수의라는 거는 이제 돌아가시기 이제 임종을 앞두신 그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거나 수의를 준비하게 되면 일단은 내가 수의라는 거는 돌아가실 때 입는 게 수의잖아요.
네, 음,
예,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뭐가 대박이 날 수 있냐.
음,
대박이라 표현하는 것도 좀 웃기긴 한데 그래도 여튼간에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그 분명히 영적인 세계가 있고 저승도 다 있으니까 깨끗한 옷을 입고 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일단 그 돌아가시는 분 입장에서는 뭔가 준비했기 때문에 마음이 편해질 수가 있고요.
네, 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셔서 이제 깨끗한 옷을 입으면 기하면은 조금 더러운 옷을 입는 것보다 깨끗한 옷을 입었기 때문에 심사관들한테 좀 더 점수를 딸 수 있는 부분도 있죠.
음,
그래서 수의를 준비해야 되는 부분이 윤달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고요.
음,
근데 이제 윤달에 이제 대부분 뭐라 얘기하시냐면 이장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이 있으세요.
음,
손 오는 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달 따지지 않고 그냥 이장을 준비하는데 이번에 윤유월 달에 만약에 이장을 준비하려고 하면은 그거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 바람직하지 않냐?
음,
첫 번째 이유는 양기가 너무 가득해요. 거의 한여름이란 말이에요. 윤유월 달에 그 윤달이기 때문에.
음,
그러면은 이때 이장을 하게 되면 조상이라든가 귀신은 어떻게 보면은 음기예요. 돌아가신 분이기 때문에 양기가 가득할 때 이장을 하게 되면 조상들이 싫어하세요. 그래서 이때 흔히 우리가 윤달에는 이장을 해야 된다는 그런 표현을 하지만 이장을 피하셔야 됩니다.
음,
이번 윤유월 달에는 이장을 미루고 안 하시는 게 훨씬 더 자손들을 위해서 대박을 날 수 있는 지름길이세요.
어, 오히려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지름길. 하지 말란 얘기죠. 그게 대박이에요, 오히려.
어, 음,
그렇게 해서 만약에 조상이 불편해서 만약 자손들한테 불똥이 튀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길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안 하시는 게 대박이시고요. 산 사람들 이제 위한 얘기를 해야죠. 뭐 돌아가신 분 얘기나 아니면 돌아가신 분을 앞두고 있는 얘기보다 이제 산 사람 얘기를 하자라면은 윤유월 달에는 저금통을 준비하셔야 되는데 뭘 저금통을 준비하셔야 되냐.
음,
재물을 불러일으키는 분명히 색깔이라든가 저금통이 분명히 존재해요.
음,
뭐가 있냐?
음,
황금색을 띠고 있는 돼지 저금통. 물론 이만한 것도 있고 요만한 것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저금통은 동전을 넣는 거잖아요.
음,
그런데 의미를 두지 말고 돼지 저금통, 황금색을 띠고 있는 돼지 저금통이 들어와서 복이 들어온다는 그 개념으로 삼는 게 더 좋습니다. 내가 거기에 동전 넣는다는 그 개념보다는 저금통이 들어와서 복이 들어왔다. 그래서 윤유월 달에 황금색을 띠고 있는 돼지 저금통을 준비하신다면은 대박으로 갈 수 있는 첫 길을 열 수가 있다 판단되시고요.
음, 음,
문제는 사이즈가 중요하진 않아요.
음,
조그만 거 들어왔다 해서 조그만 복이 들어오고 큰 거 들어와서 막 대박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말고 황금색 돼지 저금통을 윤유월 달에 집안에 들어놔라.
음, 음.
몇 개를 준비해야 되냐? 한 개에서 세 개고요. 두 개는 안 됩니다.
홀수로 많이 되네요.
홀수를 준비해야 되죠.
음,
어디다 놓는 게 좋냐? 만약에 세 개가 준비가 됐다면 첫 번째는 거실, 안방에 있는 그 침실, 그 다음에 부엌 쪽에 세 개를 준비했다면, 한 개만 준비했다면은 거실에 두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은 대박으로 갈 수 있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윤유월 달에 꼭 그렇게 해서 대박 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대로 하면은 초대박 나게 할 수 있겠죠?
초대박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대박 정도는 가능하다. 벼락대였습니다.